자, 오늘 할 거는 카톡 대신 고백. 여러분의 아이디로 제가 대신 로그인해서 이어드리고 있는데요. 성공률 90% 넘고요. 싹 성공해드립니다. 오늘 이제 징초분들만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한번 날 잡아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분들의 분노가 가시질 않기 때문에 오늘 날 잡아서 한번 하는 날입니다. 시청주세요. 고고.
제가 7년간 짝사랑하는 애가 있는데 저를 왕따 시키는 애랑 사겨요? 근데 아직도 너무 좋아서 <laughs> 제가 대신 고백 부탁드립니다. 진짜 제발요.
잠깐만, 4학년이 몇 살이지? 11살인데 7년은 짝사랑했다고요? 개소리죠? 한 4살, 5살 이때부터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 말을 하자마자 그냥 사랑이 그냥 말이랑 같이 트인 거네요? 일단 이건 하진 않겠습니다. 말이랑 사랑이랑 같이. 뭐 대단하십니다. 그나마 좀 긴 거.
안녕하세요 준우님. 저는 12살 초등학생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이 여자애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는 친구들에게도 멋진 남자로서 인정받아서 <laughs> 재미라고 무시하는 말아주시고요.
야, 실화냐 이거?
제가 좋아하는 애는 같은 반 짝꿍이고요. 일단 눈이 너무 이쁘고 얼굴도 예쁜데다 목소리까지 좋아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네요. 이 여자애한테 진심인 편이고요. 이번에 빼빼로데이 전날에 롤스킨 사느라 빼빼로를 못 사준 게
내조로네 이거.
하지만 저는 고백하고 싶어요. 그리고 만약 고백 실패한다면 이 일은 모른 척 해달라고 <laughs> 말해주세요.
개귀엽네 이거. 이거 가겠습니다. 오, 답장 빠르네. 눈은 내네. <laughs> 알겠습니다. 인증번호 좀 알려주시고요. 야, 이 부사 이거 <laughs> 기대를 저버리질 않네? 시작을 해볼까? 야야, 물 마셨어? 야, 물 마셨냐고 왜 답장이 없어. 아까 답장 빠르다며. 5분은 저희가 기다리는 룰이 있기 때문에 5분 정도는 맘 편하게 기다리려고 했는데 지금 갑자기 중간에 읽어버리는데? 과연 물을 마셨을지. <laughs> 물을 항상 먹으면야지 이제 생기가 발랄해지지 사람아. 야, 개떨린데? 야, 이거 왜 이렇게 떨리냐 이거. 뭐야, 왜 이래? 너무 차가운 거 아닙니까 이거? 야, 이거 얼어 죽겠다 이거. 안 그래도 밖에 날씨도 추운데 이게. 아, 수습 안 되나? 하하하, 뭐해. 일단 말 돌리겠습니다. 이거 수습이 좀 안 될 것 같거든요. <laughs> 아니, 이거를 좀 살짝 웃어주, 이게 오, 근데도 웃음이 맞아? 이상하냐? 아니, 내가 징초스럽지 않나 이게? 맞춤법이 너무 정확했나? 아, 띄어쓰기를 하지 말라고? 말투 의심받아서 어쩔 수 없이 한번 틀려줘야 돼. 좀 의심하고 있기 때문에 좀 무난하게 한번 넘어갈게요. 좀 영했습니까? 근데 아까 사연에도 봤을 때는 맞춤법 틀렸거든요? 과연 이 맞춤법을 승낙을 할 것인지. 이거 떨려, 이거 떨려. 어떤 맞춤법이지? 아, 응을 하면 안 되고 이응 이응을 해야 된다. 아, 의심 no no. 아, <laughs> 의심 no no. 이번에 좀 더 징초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과연 이게 먹히지? 아, 무조건 단답으로 주고받아야 돼? 와, 그딴 게 다 있어?
형 이제 진짜 아재 됐나봐.
아니, 근데 이건 아재랑 상관없이 이게 지금 12살이에요. 블리님. 블리님 몇 살이에요? 와, 야, 아니, 이게 너무 아저씨 같은데. 아니,
초딩은 나랑 징계하자 큐너 좋아하는 애 있음. 이런 식 그러고 고백하세요.
나랑 징계하자. 이렇게? 그냥 맥락 없이 갑자기 이렇게 얘기 꺼내는 게 맞다고? 와, 진짜 특이하네. 이거 대화가 이상한데 이게 맞다고? 이거 그냥 자기 할 말만 하는 건데 이거? 야, 빡세네 이거? 아니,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이거 제일 빡세네 진짜. 이거 뭐야 이거. 프로포즈도 이거보다 안 빡세겠다. 갑자기? 아, 여기서 말리지 말고 이응이응을 보내. 고백을 이렇게 한다고?
저 초5 여자인데 맞춤법 틀리는 거 진짜 비호감이고 단답으로 보내는 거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아!
아, 이응이응 정떨이라고? 야, 일단 지워. 아씨.
이응이응 방강제암 키은 너 좋아하는 얘 있어. 이렇게 보내.
삭제된 메시지를 읽어버리는데 그냥? 방강제야 너 좋아해? <laughs> 메이플 해야 되는데 씨. 메이플한테 밀리게 생겼어요. 야, 이게 이렇게 해서 고백이 되냐 이게? 이해할 수가 없네. 나? 없는데? 에? 참 없다고? 너 없는 게 하나 더 있어. 뭔지 암? 아, 이렇게 해줘야 돼 여러분들. 일부러 노린 겁니다 이거는. 그게 뭔데? 바로 나. <laughs> 개상남자. 바로 고백. 나는 좋아할 거지? 왜 이래 자꾸, 왜 이래 자꾸가 튀어나왔다는 거는 지금 낌새를 눈치챘다는 거거든요. 지금 고백각이 잡히고 있다는 거예요. 포기하라고? 대사전에 포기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거든요. 야, 너도 질문해 할까? 너가 좋아서 할까? 아, 근데 한번 질문을 받아야 될 것 같긴 한데. 너도 질문해. 좋아 좋아. 내가 이렇게 찔렀으면 너는 좋아하는 사람 있음? 살짝 이런 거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것다 이씨. 무슨 질문할지 졸라 궁금하네. 야, 어떡해. 야, 어떡해. 아, 씨, 제발. 아, 물어볼게. 왜 없는데. 아, 씨. 초등학교 5학년의 매운맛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그럼 그냥 고백할게. 나도 좋아해. 괜찮지? 야, 방탄소년단 슈가 프사 걸지 말고 내 프사 거는 건 어때? 많은 사람들의 남친 아니야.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살짝 솔직히 말하면은 좀 전까지는 좀 빡셌지만 이번에 반전으로다가 딱 사귄 바로 유튜브가. 너 지금 장난치는 거지? 이게 장난 같니? 역시 매운맛을 한번 보여주니까 그냥 바로 지금 꼬랑지 내려버리는데요. 생각보다 반응 나쁘지 않은데 이거? 걔 상남자처럼 지금 매운맛을 보여주어버리겠습니다. 뭐야 진심이야? 장난 그만 쳐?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아우 씨, 아, 이거 한번 누르면 되는데. 이거 손가락이 안 움직이네 이거. 아, 진심이야? 이것도 씨. 메이플을 그렇게 열심히 하는 와중에도 내 카톡 답장을 이렇게 빨리 읽고 빨리 보내준다니. 너의 마음 다 들켰어 이미. 오, 진짜야? 나 언제부터 좋아했는데? 에이 몰라. 너 언제부터 좋아하는지 생각 안 나. 그냥 처음 봤을 때부터 하자. 그러고 그냥 사귀니까 깔끔하지 않겠어? 몰라 고민하고 있죠? 읽었죠? 뭐야 이렇게 진짜 갑자기 뭐야 이거 진품 명품이야? 근데 나 뭐죠? 근데 나 뭐? 아 빨리! 전남친한테 대여서 남... <laughs> 뭐 개소리야 이거. 뭐에 대였는데요 이거. 아 씨, 왜 이렇게 빡세냐 얘?
내가 걔 생각 안 나게 더 잘해줄게.
내가 또 잘해주면 되잖아. 이게 관심이 없으면 이렇게 답장이 빠를 수가 있나? 절대 없거든요. 지금 바로 그냥 사귀면 되는 거거든요. 아 뭐야 왜 이래. 아씨, 아 왜 이래. 그냥 사겨. 아씨 제발 사겨. 아. 엄마한테 물어봐야 된다고?
엄마 커 키키키키으.
아니 이게 너 인생 너가 살아야지 마. <laughs> 이거 진심이야 이거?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다고 하면 되지. 이거 뭐야, 이거 핑계야 뭐야. 진짜 물어본 거야. 엄마한테 왜 물어봐냐 이거를? 설마 양다리? 야, 메이플에 남친이 있는 거 아니야? 초등학교 5학년 딩초분들 한 번만 말씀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거를 실제로 초등학교 5학년일 때 엄마한테 물어봐서 연애를 해야 되는지. 예상도 엄마가 안 된대? 아씨. 아, 이거 뭐지? 오! 미안, 엄마가 중학교가. 야!
어머니 어서 오시고.
전남친이 있었다며. 뭔데 이거 앞뒤가 안 맞잖아 지금. 전남친은? 전남친은 물어보라고? 전남친은 뭔데?
전남친 만나서 데인 거 엄마가 알아서 중학교 가기 전까지 남자 만나지 말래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laughs> 전남친 몰래 만나다가 엄마한테 들켜갖고. 아씨. 이 이름 모른 척 해줄 수 있어? 이거 신청자분이 부탁한 겁니다. 만약에 차였을 때 이 이름 모른 척 해달라고 얘기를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제발 모른 척 해줘 제발. 아, 뭔가 개창피하네. 아씨.
진짜 딩초는 차이면 바로 소문짝인데.
고백한 지 5분밖에 안 됐는데 이걸 소문낸다고요? 에이, 그건 아니지. 어? 알겠다는데? <laughs> 어, 근데? 어, 뭐죠? 그러면 그나마 덜 창피한데? 아까 메이플 하면서 혜림이한테만 말했어? 야, 그걸 왜 말해, 새끼야! 야, 그걸 왜 말해! 좆됐다! 아, 야, 짝꿍인데. 아, 좆됐다. 학교 소문나겠다. 야, 학교 어떻게 다니냐. 아, 씨.
혜림이한테 고백하기 컨텐츠 up.
<laughs> 고백으로 혼내주기? 혜림이한테 고백한 다음에 강제 입막음 시키기. 아, 근데 그러면 이제 더 큰일 날 것 같은데? 혜림이한테 고백으로 혼내주기?